その先に。
차라리 내가 좀 더 어려워하는 이 이상한 덱을 굴리는 거지. 승리가 우선이면 이걸 굴려야 아니, 승리가 우선이면은 이것보다 따이도 에이지도 굴리는 게 맞지 않나? 따이도 에이지? 따이도 에이지 세잖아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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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おか わいいこと ですのね。
따이도 에이지.
出し惜しみなし、全財産ぶちまけるわ。
아, 모순 쩔지 않죠? 에, 내가 얼마나 모순이 쩔지 않는 그런 정직한 사람인데. 이런 씨. 정직 그 자체. 도키 하나 태면 승리가 맞긴 해. 승리가 맞긴 해. 재미가 없잖아요, 근데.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재미가 있으면 따이도 에이지,
潮風が恋しいね。
따이도 에이지 굴려야지. 나 주중으로 10연패 한 게 아니라요. 내가 뭐로 10연패를 했던가? 잃고 내는 게 낫지 않았냐고? 틀린 말 아니네. 아니, 씨!
最高だ。
その説はどうもありがとう。その説はどうも ありがとう。
아니, 할 수 있잖아!
くれたもん、まだまだあるぞ。まだまだ。乾くんだ。満ちるまで。
나 몰두로 그맛 찍겠다는데. 불만이야? 나 몰두 전문가예요. 선생님, 왜 스트레치즈를 내신 거죠? 그치, 나쁜 거 아니지.
波も俺も荒れてくぜ。行くぜ。
沈めがいがあるね。
満ちるまで。
티어 덱 많죠? 티어 덱 많은데 나는 몰두를 사랑하니까, 응?
お行きなさい。
저는 위치랑 이제 결혼을 했는데 주중위치는 나를 배신을 했어요. 예, 내 뒤통수를 치더라고. 그래서 좀 쓰긴 뭐해서 그 몰두 쓰는데 참 좋더라고. 애가 아주 착해요. 그래서 쓰고 있는 거예요. 아니 씨,
私の力をカードに込める。
승리의 지름길 몰두. 몰두. 이 게임은 실력 게임. 갓 게임이니까 실력 게임. 뭘 통해서? 몰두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거지.
아, 난 실력 많죠. 어마어마한 실력의 소유자죠. 왜 나를 그렇게 음해하는 거죠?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이런 실력자를 데리고 지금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전 이해가 되질 않네요.
ダセえな。
甘く見ないで。
아, 아니, 존나 잘해.
本望だ。
아, 개빡치네.
返してみたす。満 ちてかつえり。
단판 주죠? 알았어, 한번 해볼게. 아, 해볼게.
攻め方 を変えますか。
뒤졌다, 진짜. 두고 보자.
満ちた恐怖でかつえなさい。
乾くんだ。
두고 보자, 진짜. 내가 너희들을 입 싹 다물게 만들어버리겠어. 싹!
あるべき場所へ。どうしたどうした。
満ちるまで。
싹!
自らの力に。
에? 싹 다물게 만들어줄게, 내가.
私の力をカードに込める。
나의 실력을 잘 보라고. 내가 진짜 주중, 비기너에서 마스터까지 질주 위치로 온 사람이야, 내가. 어? 그래서 내가 위치승 그게 엄청 많아요. 어떻게? 잘.
杖をぐるりん。ミラクルドッパ
예, 바르바로스 보세요. 아마네누쿠노 아크토쿠요.
炎、雷、センスね。
예? 아크토쿠요 안 보이세요? 아크토쿠요?
ー。まだまだここから。
이런 씨.
水魔法もう古くね？次も返す。悪いお頭。
아니죠. 자, 보세요. 5, 4, 3.
大間が時だ。僕らの時間だ。大間が時だ。僕らの時間だ。
에!
優しいのはあなただけ。
에!
決まっちゃった。
에!
カード起動。
와, 존나 쉬워, 게임.
流行りは巡る。
結構やるじゃない。
와, 이런 덱을 내가 안 쓰고 있었던 이유가 님들 재미없어서. 님들 재미없어서. 존나 쉽네, 진짜.
拍子抜けね。
아니, 내가 안 굴리는 이유가 있다니까. 님들 재밌으라고 안 굴리는 거예요. 정말 한심하군요. 자, 스펠 부스트 갑니다. 자, 스펠 부스트 가요. 존나, 내가 나를 굉장히 물러보네. 나 이번 메타 깨달음을 얻었다니까? 승리가 우선이죠. 님들의 재미는 알바예요? 에? 내 알바인가? 알바야? 어? 나만 이기면 됐지? 존나, 예, 아주 승리가 우선이니까 로얄을 굴린다.
ようやく私の出番みたいね。
아니죠. 승리가 우선인데 님들의 재미도 또 이제 조금은 비중을 둬야 되니까 상당히 예. 그 부끄러웠던 그 제 과거는 어디에 있을지 모르겠네. 내 유튜브에 있나요? <laughs> 내가 나를 내가 박제를 했나? 세상 억울하네.
いけるはずだ。
이런 씨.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에도 이기죠. 개같이 승리를 할 거예요. 두고 보세요. 내 안경. 안경 닦기. 안경 닦기 어디가? 아, 있다.
引き裂くだけとかダセえだろ。
아니에요. 그런 인증글, 그 버그 걸려가지고 아마, 예, 아닐 겁니다, 그건. 제가 쓴 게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제가 안 썼어요, 그거. 가짜 블러퍼가 썼어요. 가짜 블러퍼. 예, 전 진짜 블러퍼기 때문에 가짜 블러퍼가 썼어요. 누가 그런 음해와 시기를 하는지 잘 모르겠군요. 실력이 있는 사람한테 그런 말 몇 번이고 할 수 있어. 나는 저명한 사람이니까. 예. 갓대기 달라고요? 지금 갓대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갓대. 님들도 인정할 만한 갓대. 진짜 블러퍼요? 왔잖아요 지금. 님 눈에 안 보이세요? 삭. 예? 삭.
私の力をカードに込める。
저의 이 어마어마한 실력을 보시라고요. 진짜 블러퍼는 공게임 안 하죠. 예, 제가 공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공게임 잘 안 합니다. 누가 그런 헛소문을 퍼뜨렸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실력 보여준다 했는데 지면은 그거는 모르겠어요. 왜 나한테 지랄이에요? 공식 붙여져 있다.
ド ラの出番ドラ。
잘 모르겠어요. 묻지 마세요. 아야. 아니, 말하지 마세요, 그럼. 왜 말을 해요? 아니, 말을 안 하면 되잖아요. <laughs> 아, 왜 말을 합니까? 안 하면 그만 아니에요? 이런 씨. 야, 이거.
書き上がった。
この一手で。
かかってきなさい。
어우씨, 깜짝이야. 졌냐? 보테로 맘에 들지 않네요. 그런 위험한 행동은 좀 자제해주세요. 예. 그거는 상당히 맘에 들지 않네요. 울어! 그래, 울어! 울라고! 아주 꽃이다! 그래, 꽃이야. 아, 울지 말아요.
これがドラの本気
나도 울게 되잖아. 아이, 갑자기 코가 찡하네. 울지 마요. 왜, 누가 울라고 그랬어요? 아, 안 꼬셔요, 안 꼬셔요, 안 꼬셔요, 안 꼬셔요. 눈물이 나네, 지금. 아, 슬프네, 슬퍼, 슬퍼. 아, 파주주가 신청을 하고 싶다. 나가주세요.
炎、雷、センスね。
삭.
行くわよ。
보세요, 저의 이 실력. 삭.
水魔法もう古くね。
예. 자, 그리고 이건 위험하니까 한 대 때려줍니다.
流れに乗れ。
삭.
ドラ
좋았어요. 자, 다음 턴에 킬각이거든요. 지금 이거 보이세요? 킬각인 게 보이시냐고요? 나는 보이거든요. 오, 나만 보이나 이거? 와, 개쩔어. 어? 아닐 거예요. 요, 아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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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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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레노 카치죠, 오레노 카치, 오레노 카치, 쏘고다요, 쏘고다요, 그렇죠, 그렇죠. 잘 보시라고요. 저의 이 실력 보여드리겠다고.
嘘こそが真実だ。
신지스타.
杖をぐるりん。ミラクルドッパ
解き放て。
삭. 일단 삭.
解き放て。
ー。対処する。
解き放て。
かけよ。
解き放て。
心も指も汚れて汚い。
解き放て。
아, 1코! 아! 아! <laughs> 1코!
ミラクルのデストロイ。
아, 건비신조 호라 가미나리 센스네. 아!
竜の
안 돼!
嘘でしょ。
인정해 보이겠어. 인증해 보일게. 내가 누군지 보여주겠어. 아이, 개빡치네, 진짜. 와, 이거를 실력, 아니에요. 이건 억까당한 거예요. 이건 억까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실력 아니, 아이, 실력, 아!
見てて、私の魔力。
아니, 이거는 님들 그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미리 보기, 미리 보기, 개새끼들아, 미리 보기.
吐 息がいてつき、心が凍る。
아니, 씨. 아, 미리 보기. 아이, 미리 보기. 그치. <laughs> 그 1분 미리 보기. 딱 이거, 응? 아, 2번은, 자, 그거 좋았어. 2번은 졌으니, 다음은 무조건 보여줌. 보여드릴게요. 내가 누군지 보여줄게. 지랄하지 마세요. 4, 4, 보여준다고, 보여준다고. 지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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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존나, 오! 와우, 와우. 아, 올라가는 건 맞아.
心配で果 汁が弾ける。
내가 뭐, 병신, <laughs>
お行きなさい。
올라가긴 하겠죠. 그쵸?
私の力をカードに込める。
아, 올라가요. 유튜브도 보니까 웃기다고요? 예, 저도 웃겨 뒤진 줄 알았어요. 개빡쳐서요. 예? 거기다가 좋아요 님이 붙인 거죠, 지금? 거기다가 좋아요 님이 했죠. 예.
傷だらけの伝説に抱擁を。
내가 거기 좋아요 개같이 박히는 거 보고 내 눈을 의심했다니까. 이게 누구지? 아, 그 새끼구나. 내가 거기서 <laughs> 자기 전에 보긴 했어. 어?
炎、雷、センスね。
美味しかったでしょう。
お行きなさい。
보긴 했다고.
この一手で。
야, 이건 존나 잘 풀렸는데, 잠깐만. 어? 야, 이거 되지 않냐? 야, 끝났는데, 이거?
水のもう古くね？
またいずれ。
야, 이거 지면 진짜 사람 아니다, 그치? 야, 이건 사람 아니다. 반인륜이지, 이 정도면은. 사람을 포기한 거지, 이 정도면은. 하나, 잠깐만. 하나, 둘, 하나, 삭, 삭. 그리고 삭, 1, 2, 3, 4, 9에 4개, 삭.
熱よ、打てよ。
4개, 4, 2, 9,
流行りは巡る。
4댐에, 7, 8에, 8, 8, 8, 8, 8, 8에, 10댐에, 10댐에, 16댐이네. 아, 2댐, 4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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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댐, 2댐, 4댐,
対処する。
씨발.
書き上がった。
뭐 터졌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다요, 괜찮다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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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는 데이다, 이거. 야, 끝나는 패다, 이거 끝나는 패. 에 완벽하죠, 완벽하죠. 완벽하죠. 필레인 절대 안 나오죠. 제발. 아니요, 어제. 필레인 나오면 부모님. 필레인.
果てなき翼、断罪の刃。
さようなら。
道たがえども、我らの意志を。
부모님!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嘘こそが真実だ。解き放て。
良き道を。
解き放て。
この一手で。
解き放て。
かけよ。
解き放て。
心も指も汚れて汚い。
解き放て。
心も指も汚れて汚い。
解き放て。
我が敵を撃て。
翼ある限り。見苦しい。見苦しい。
웅캐님의 말씀. 아, 정리 안 되겠지, 근데. 정리 못하죠. 정리 절대 못하죠. 정리 못해요, 이거. 예. 아, 정리 안 못해요, 이거. 아. 아.
果てなき翼、断罪の刃。
白銀が集う。
아.
道たがえども、我らの意志を。
아, 아, 아. 잠깐만. 아! 아.
傷だらけの伝説に 抱擁を。
안 돼! 잠시만요! 산소, 아, 씨발!
山荘 の加護。
산소, 아, 씨발! 안 났어, 안 났어, 안 났어. 야, 이 새끼 드로우로 봤다, 드로우로, 드로우로!
心も指も汚れて 汚い。
드로우로! 드로우로 바보 뽑았다!
見苦しい。
嘘向こうぜ。
翼ある限り。
私が溶ける。
보였어요? 보셨냐, 게이야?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예, 그럼요. 아, 세상 쫄리네. 세상 쫄리네. 이거지.
あはは、 やりすぎちゃっ た。
아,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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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덱 안 돌리면 안 되냐고? 아, 그럼 뭐. 아, 그래. 그럼 뱀파이어 한번 해줄게. 뱀파이어 한번 해줄게, 뱀파이어. 뱀파이어. 내 실력을 좀 인증을 해줄게. 지금 내가 이 메타를 얼마나 잘 이해하고 있는 건지 보여줄게. 에. 아, 몰두, 그래서, 지금 몰두 그래서 하고 있잖아요. 근데 몰두하지 말래매. 몰두하지 말래매. 왜 나한테 지랄이야?
伊達や崇教、大いに結構。
어? 하지 말래매.
それじゃあ始めよっ
개빡치네, 진짜. 아, 능지. 아, 얼마나 잘하는데, 내가.
か。よろしく。
여러시구. 보세요, 여러시구.
勝手はそこまで。
에?
欠輪落とし独壇場。
어여! 보였어요? 얘가 인사하잖아요. 어여!
悪しき音は天を貫く。
개빡치네요. 어여!
보셨어요? 이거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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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죠. 어여!
憎しみが引き裂くわ。
예. 어여! 예. 이 정도면은 실력자라고 볼 수 있지. 예, 방위대장 존나 귀엽네요. 징후의 절연, 이거 흡혈. 흡혈. 내 리더에게 피 1 주고 흡혈. 혹여나 존나 내가 후공으로 개처 맞았을 때 절연으로 이제 슥싹하는. 방위대장 귀엽지 않아요? 교키노소코, 교키노소코.
別れてちょうだい。
얼마나 귀여워요.
パン、確かに。
야, 너 버려냐?
憎しみが引き裂くわ。
야, 이 새끼 버려라서, 야, 버려라서 방위 잡았다, 이거.
憎し みが引き裂 くわ。
세상에. 야, 버려라서 잡은 것 같은데, 이거?
別れてちょうだい。近寄らないで。
闇夜の宴に血潮は踊る。叩く。
야, 이거 때리면 안 된다, 이거 때리면 안 돼. 요거, 소, 오케이, 오케이. 소.
行け。
이케! 이케!
悪魔こうなる人をつ
네, 병신. 자, 개같이 처말린 버려뱀이죠. 예, 내가 이겼지, 이건.
いけいけ。
오츠나리 모노 요크노 삼무츠.
おつなる者よ、欲の三人。
白
여기에서 이제 하키가라세 아크모노 네요. 예. 예.
かき鳴らせ。
아크모노 네요.
ご利用感謝。
이게 뭐 저의 실력을 입증해주는 그런 이제 중요한 증거가 아닌가 싶네요.
ちり なんし。
예. 잘 보세요. 내가 이기고 있어요.
悪魔こうなる人をつなる。
얼마나 멋져요. 나의 이 멋진 필드.
おいでなさい。
얼씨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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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欲望歓迎します。バンピーちゃんはすごいんだから。
おつなる者よ、欲のサインも。
요크노 사인불. 더블 A는 무슨 얼어 죽을 4 이제. 에?
夜も闇も全部従いなさい。
4. 삐용삐용.
一戦。
이승.
闇はね、バンピーちゃんの味方。
에?
いい子にいい子にね。あーしていい子にね。開けちゃった。あ、強いね。
내가 다 굴려봤어. 근데 몰두가 가장 나랑 이제 난이도가 님들의 수준과 잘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이제 덱이다 보니까 하는 거지.
刃の輝き、 名戦のごとく。
그럼.